특별기획 프로젝트 패시브 하우스를 짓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성입니다. 오랜만에 이곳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모습 보고 깜짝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패시브 하우스를 짓는 그 모든 과정을 공개를 하겠다라고 한 게 벌써 어느덧 3개월이 지났는데요. 매우 오랜만에 현장에 왔더니 어느덧 집의 형체를 갖춘 그 모습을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모습을 낱낱하게 다 공개해 주신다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집이 올라간 그 현장을 찍냐, 보여드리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그럴 줄 알고 계속해서 공사 과정을 저희가 다 촬영으로 자료를 모아놨습니다. 자, 먼저 그 기초공사 과정 영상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바닥도 보니까 지금 뭔가 이렇게 자갈이 많이 깔려 있고, 네, 진짜 많이 넓어졌어요, 공간이 그전에 왔을 때보다.
예. 예, 예. 맞아요. 이 건축물 하부에 이 잡석층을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도 중요하고요. 이번과 같이 목구조 건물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네.
다 위에 이렇게 필름을 깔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그 철근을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기초 받침대를 세우고 철근을 이격해서 피복 두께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하는 것이고요. 말씀하신 대로 뭐 포치나 차고, 창고들이 붙은다 하면 반드시 중요한 게 이 건축물하고 바로 붙으면 안 돼요. 단열재로 끊어지면서 부착하는 방식을 주의 깊게 모든 부위마다 디테일하게 시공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저도 조금 유튜브를 봤더니 이 기초 단열에 대해서 이 뭐 해야 된다, 하지 않는 게 좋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첫 삽을 이렇게 떴네요.
예, 그동안에 <laughs> 여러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네. 네. <laughs> 지금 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석축을 좀 재정비했고요.
네.
그리고 기존에 땅을 파보니까 뭐 폐기물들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치우는 일도 있었고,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배수가 잘 되는 땅이긴 하지만 또 저희가 이제 건축물이 완전 건조한 상태에 이렇게 놓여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어서 저희가 잡석을 두껍게 전체적으로 아주 깔았습니다.
아.
깔았고, 그다음에 공정에 맞춰서 이제 버린 콘크리트부터 시작해서 기초 단열 위에 철근 조립까지 여러 가지 작업들을 지금 해놨습니다. 이렇게 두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네네네.
이게 본동인 패시브하우스 동이 앞에 이 부분이고요. 이 뒷부분이 다용도실로 쓰일 공간인데, 여기는 제가 패시브하우스와 약간 분리되게끔 하기 위해서 별도로 또 거푸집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왜 별도로 만든 거죠?
이게 이제 대부분의 공사를 하다 보면은 이 기초랄지 이런 걸 같이 연결해서 쳐버리면 쉽잖아요.
네.
근데 패시브하우스 부분과 passive house가 아닌 창고랄지 뭐 그 결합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은 이게 열적으로 분리하기 위해서 아예 이렇게 분리해서 시공을 하고 나중에 단열로 끊어버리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기초 공사 시 기초 단열 시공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네. 예, 예. 지금 저도 조금 유튜브를 봤더니 이 기초 단열에 대해서 이 뭐 해야 된다, 하지 않는 게 좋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뭐 우려하시는 압축 강도, 뭐 기초에 단열을 깔면 건축물이 뭐 침하된다, 일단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단열재의 압축 강도 테스트 성능이 다 있습니다.
네. 네.
우리 건축물에 대한 하중 대비 계산해 보시면 그것은 다 얼마든지 기술적으로 검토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보통 한 뭐 4층에서 5층까지 건물은 기초에 XPS라고 하는 이 단열재를 넣으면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제 열적인 문제인데요. 우리가 그 바닥 난방을 우리나라는 대부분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바닥 난방을 했는데 이 열이 이렇게 위로도 올라가지만 땅으로도 흐르거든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단열재가 없다고 하면 땅으로 해서 손실되는 그 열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이것은 이제 열교 계산이랄지 이제 PHPP 에너지 계산 프로그램으로 다 검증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건축물의 경우 지난번에 저희가 계산해 본 결과 이 기초 단열을 만약에 하지 않으면 저희가 지금 독일로부터 PHI 인증으로 그 PHI로부터 패시브하우스 인증을 받고 싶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인증 성능에 미달이 됩니다. 그래서 기초 단열을 저희들이 반드시 해야 되고, 이 단열재는 그 물을 흡수하지 않는 방식의 XPS라고 하는 압출법 단열재를 쓰는 것입니다. 네.
기초 단열, 지금 현재 여기 구례 현장 패시브하우스 기초 단열은 어떻게 구성이 되나요?
네. 지금 기초에 대한 전반적인 구성을 말씀드려 보자면 제일 전체적으로 기초를 완전히 둘러싸고 있는 일단 잡석층이 있고요.
네. 네.
그 위에 저희가 버림 콘크리트를 치기 전에 습기가 올라오지 않도록 하는 방습 필름이 있습니다. 필름을 구성하고 그 위에 버림 콘크리트를 치고요. 버림을 한 100 정도 쳤고요, 저희가. 그 다음에 이제 XPS 단열재를 제가 뭐 100mm 정도, 저희가 에너지 계산을 통해서 너무 두꺼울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100mm 정도를 이렇게 쭉 감싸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단열재 위에 또 비닐이 하나 또 쳐져 있죠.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스며들지 않도록 하는 불투수 필름을 한번 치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레미콘이 오면 여기에다 콘크리트 타설이 되고요.
네.
그 위에 이제 우리 바닥 난방 시스템이 이제 구성되는 그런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기초 단열에서 오늘의 핵심이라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 이 비닐이 될 수가 있겠네요.
<laughs> <laughs> 비닐이 아니고 <laughs> 단열재입니다.
네. 아, 단열재가 핵심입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아, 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렇게 앞 공간과 뒷 공간을 분리했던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단열의 가장 또 중요한 핵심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바닥에 단열재부터 시작을 해서 그 위를 덮고 있는 이 비닐까지 모든 이 구성이 레미콘 통 콘크리트를 하기 전까지의 가장 기초 단열 시공이 들어가는 그 과정이 지금까지 진행이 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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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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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리고 보다 보니까 지금 여기 설비 배관들 보이시죠?
네. 네네.
예, 설비 배관이랄지 전기 배관도 보이시지 않습니까? 이것을 구성할 때도 저희들이 이제 아주 물론 뭐 성능이 좋은 자재를 쓰고 아주 정확한 위치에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결국은 건축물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게 단열층을 뚫고 나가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저런 것들을 계획할 때도 가급적 한 개소로 집중해서 들어오고 여기저기서 구멍을 내지 않습니다. 예, 단열재를 뚫는 구간을 한 개소로 모아주고 또 전체적으로 이게 물이 빠져나가는 곳에 대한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단열 처리를 마무리하는 것도, 예, 그것도 아주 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네네. 네. 근데 이렇게 말씀 나누고 있는데 오늘 날씨 너무 더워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이 무려 30도입니다.
네.
30도. 이게 30도면 진짜 작업하기 너무 어려운 그런 날씨인데도, 예, 우리 현장에서 지금 시공자분들이 이제 그렇다면 네.
오늘 네, 그렇죠. 온도 얘기를 하니까 좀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정보가 있는데요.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초랄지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온도가 낮은 것에 대한 우려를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겨울철에 추울 때 타설하면은 이게 안 좋다, 이제 이렇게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온도가 높은 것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적정한 온도면 좋겠지만 온도가 높으면 양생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그러면 그 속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빠름으로 인해서 아주 미세하지만 균열이 골고루 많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온도가 높은 날 이렇게 타설이 이루어질 때는 충분히 물을 좀 뿌려준다랄지, 이거 좀 습윤 보양이라고 하는데 이 습도 유지를 어느 정도 잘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수분이 천천히 빠져나가면서 콘크리트가 양생되는 게 이 어떤 강도랄지 이런 품질 면에서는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여름철에 공사하는 것도 주의를 요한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레미콘 차가 지금 현장에 도착을 곧 한다고 하니까요. 네. 잠시 후에 그 타설하는 모습과 함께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그 시멘트 양이 총 오늘 몇 대인가요, 레미콘이?
네. 지금 레미콘이 이제 한 차가 오면 6루베라 그래서 6세제곱미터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한 5대 분량은 아니고 4대 절반 정도 분량의 양으로 우리가 아까 그 물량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4대가 먼저 오고요.
아. 네.
나머지 양을 봐서 잔량을 추가 주문해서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타설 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네. 이제 아무래도 타설하는 과정이 저 보면 이 펌프카에서 굉장히 고압으로 이 레미콘이 타설이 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철근이랄지 또는 지금 배관 같은 게 미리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타설하는 게 중요하고요. 또 자칫 또 거푸집이 이게 짜져 있지만 이게 측압이라 그래서 굉장히 압력이 세면 이게 터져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터져버리면 <laughs> 전부 새로 다 다시 해야 됩니다. 모든 그동안에 매몰돼 버리고요. 그래서 사전에 그런 것들도 체크를 하고, 그다음에 이런 배관 같은 경우 이게 그 구배를 위해서 밑에 뭐 괴어놨거든요, 단열재로.
네.
이런 것들이 위치 이동이 되지 않도록, 예, 그런 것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배관이나 전기가 미리 지금 시공이 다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타설이 끝나면 나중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모든 그 기초 부분에 정말 뭐 모든 배관이고 뭐 전기선, 전기배관, 전기고 다 위치가 정말 잡혀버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을 설계 단계에서 아주 꼼꼼하게 위치를 체크해서 추가적으로 시공한다는 건 거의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저것들을 제가 아까 전에 사진으로 다 찍었거든요, 제가. 그 이유가 이제 나중에 수리하는 과정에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이 배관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나중에 누군가 와서 수리를 해야 될 시점에서 훨씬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기록해 놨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아, 지금 굉장히 뭐 공사가 한참 분주해지니까 매우 현장에 좀 생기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자, 근데 그 건축사님, 여기 이 패시브 하우스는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이 주공간 외에 별도의 차고지나 테라스 공간은 혹시 확보가 안 돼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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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들이 지금 이 건축물 같은 경우는 이제 패시브하우스 건축물에 뒤에 이 다용도실이라고 하는 건축물이 부착이 되잖아요.
네.
이 다용도실 상부에 테라스를 만들어서 건축주가 보고 싶어하는 지리산 노고단을 조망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제 차고지는 별도로 부착되지 않지만 말씀하신 대로 뭐 포치나 차고, 창고들이 붙은다 하면 반드시 중요한 게 이 건축물하고 바로 붙으면 안 돼요.
네.
단열재로 끊어지면서 부착하는 방식을 주의 깊게 모든 부위마다 디테일하게 시공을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기초 공사, 기초 단열이 매우 중요하다, 포인트다.
기초 단열에서부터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기초 때부터 그 분리할 수 있는 컨셉을 미리 설계하고 시공자하고 합의해서 그 부분을 반드시 그렇게 시공을 되도록 자꾸 얘기를 드려야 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자, 이제 뒤쪽에 한참 저희 기초 타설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자, 이 시공이 끝나면 이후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건축사님?
네. 이제 기초가 어느 정도 양생되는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 사이에 저희들이 공장에서 그 모든 부재에 대한 이제 사전 가공, pre-cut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런 글루램에 대한 사전 가공 공사가 이루어지고 그게 현장으로 옮겨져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골조를 완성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전 가공되어서 진행되는 이 패시브 하우스와 기존에 우리들이 익히 알고 있는 modular house나 뭐 조립식 주택, 자, 그것들과의 차이점은 뭘까요?
네. 네. 예. 네네. 지금 목구조의 경우는 현장에서 시공하는 것도 있지만 말씀하신 대로 뭐 modular라는 방식도 있고요. 또는 뭐 prefab랄지 뭐 어떤 조립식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잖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완전하게 시스템적으로 벽체랄지 모든 것을 완세트를 만들어서 조립하는 방식이 있고요. 저희는 그 대신에 이제 중목구조라는 방식을 하다 보니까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뭐 중량이랄지 여러 가지 시스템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고 주요 부재에 대한 사전 가공을 해서 현장에서 빠른 속도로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지금 뭐 장마철도 곧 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저희들이 지금 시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다라고 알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 저희가 패시브 하우스를 짓다 이곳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희 계속해서 이 프로젝트는 다음 공정을 향해 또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